어, 좋아 좋아. 오늘은 내가 얼마 전에 티비를 보다가 유에 관한 광고가 있어서 요걸로 요걸로 얘기를 그냥 좀 해보려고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따단. 그 얘기할 광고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라이기를 어딜 말리는 거야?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광고에서는 약간 좀 극단적으로 가긴 갔어. 근데 근데 저거는 비위 차이인데, 그러니까 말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 우 <laughs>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그 그러니까 저렇게 말리고 이러지는 않고, 그러니까 이, 이
자기야, 시간 없어. 빨리 가자. 아, 그거 예뻐. 아무거나 입어. 똑같아, 똑같아. 어?
나 안 가.
왜?
광고를 보면서도 계속 느꼈던 게 말투만 바뀌었어도 저렇게까지 부딪히지는 않지 않았을까라는 느낌? 여기서도 약간 뭐 얼마나 걸려? 라던가 아니면은 어느, 어, 어느 옷이 더 예뻐? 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아마 아, 나 안 가까지 이렇게 안 나왔을 것 같고, 시간 없어 빨리 가자라고 했을 때도 아, 미안해 나 늦어서 미안해 이것 좀 그때 골라줘 라고 얘기를 하면 좋겠는데 아, 나 안 가. 아, 이렇게 하면 이제 그때서부터 싸우거든.
뭐라고?
이거를 나는 전혀 내릴 일이 살면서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내가 이거를 굳이 신경 써서 매번 내려야 한다는 게 생각보다 조금씩 쌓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치약이랑 똑같은 거야. 나는 항상 밑에서부터 짜서 썼는데 다른 사람이 중간부터 짜서 써. 어, 나는 이게 편해. 네가 중간부터 짜는 게 불편하면은 네가 매번 밑에서 접으면 되잖아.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그런 느낌인데 그런 식으로 치약 두 개 따로 써 이러잖아. 이제 그러면은 못 사는 거야. 거기서부터 싸우기 시작해. 그럴 거면은 차라리 그냥 치약 따로 쓰거나 뭐 두 개 쓰고 두 개 쓰면 되지. 어, 두 개 쓰면 되지. 너 못하라 이렇게 내가 하는 거야. 왈가왈부 하냐. 그러면 왜 집도 두 개 써? 너도 따로 살아. 왜 나랑 결혼해? 넌 나, 따로, 나랑 따로 살아. 약간 이렇게 되거든. 그럼 이제 싸움이 겁나 커지는 거예요. 사소한 거에 부딪힐 바에는 차라리 신경을 안 쓰는 게 낫잖아. 근데 그렇게 신경을 안 쓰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한테 신경을 안 쓰게 돼. 그리고 이거는 여행 다녀와서 싸운 건데 여행은 생각보다 정말 잘 싸워.
나도 해볼래.
정말 친구끼리 가서도 제일 싸우기 좋은 게 여행이고 부부끼리도 어디 가가지고 제일 싸우기 좋은 게 여행이라고 생각함.
나도 해볼래.
자기 못해.
아, 하자, 좀.
나, 아, 아이고, 기억, 말해줬어!
아, 뭐 그렇게까지 화를 내. 다시 붙이면 되지.
이런 것도 있어. 이거는 피규어를, 어, 피규어를 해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약간 뭐 하다가 사람이 아! 이러잖아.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은 약간 내가 그렇게 하는 거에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아. 나는 너한테 이렇게 해서 관심 가지려고 이렇게 했는데 나한테 그렇게 짜증낼 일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 표정에 나와. <laughs> 광고 보면서 나름 이제 알고 있고 생각하는 해결책은 다른 거를 그냥 다르다고 생각하지 너무 이해하거나 뭐 굳이 남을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다 바꾸려고 하지 말고 맞춰줄 수 있는 건 맞춰주고 그냥 이해하지 않고 그냥 알아야 될 거는 그냥 아는 걸로. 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출 수 없으니까 부부 사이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용 K땡땡 광고 보면서 썰을 풀어봤고요. 다음 컨텐츠는 뭘 할지 고민을 잘 해보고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유튜브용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laughs> 안녕, 유바. 우우우와.